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알코올 중독 엄마로 인해 고통을 받다가 알코올 중독 엄마는 하늘나라 가셨고요. 오빠가 또 알코올 중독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가정을 거의 혼자 책임지다시피 하고 있는 어떤 여성분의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여성분은 무조건 탈출하셔야 돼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과도한 죄책감과 책임감을 갖지 마세요. 가지지 마세요. 그거는 자기 책임도 아니고 자기 잘못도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너무 과도한 죄책감과 책임감으로 자기를 희생하게 되면은 그거는 어떻게 보면 자기 희생이긴 합니다만 자기 학대이기도 해요. 인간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고 자기 삶을 영위할 권리가 있어요. 근데 내 잘못도 아니고 내가 통제할 수도 없는 일에 의해서 나를 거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희생한다? 그거는 아름다운 희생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가치가 있는 곳에 나를 희생하는 건 정말 아름다운 가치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통제할 수도 없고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내 잘못도 아닌 일에 대해서, 그 다음에 희망도 없는 일에 대해서 나를 희생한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이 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중반 여자입니다. 저는 고1 때부터 공황장애랑 우울증이 있었는데요. 왜 이렇게 생기냐면은 자기를 너무 희생해 왔기 때문입니다. 가정사가 둘째 딸로 태어났지만 맏이로 자랐고 어머니의 술주정, 가정폭력 외에도 이런 문제로 이혼 후에도 저 혼자 모든 책임을 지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있는 오빠가 문제가 좀 있었나 봐요. 어머니의 연락망과 협박, 욕설 등을 당하며 저는 부담감을 안고 살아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연락 역시 받아야 하는 입장이 되었고 하루하루 무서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지키지 못한 죄책감과 후회로 살아야 했습니다. 자, 여기 죄책감과 후회를 하는 그 마음은 이해해요. 그건 본능이거든요. 자식으로서 또는 인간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나타나는 본성입니다. 그건 나쁜 게 아니라 당연한 좋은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갖지는 마세요. 대상에 따라서 구별을 할 줄도 아셔야 됩니다. 여기 뭐라 했냐면 죄책감과 후회로 살아야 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안심했어요. 후련하다고 해야 할까요? 예, 이것도 인간의 본성인 거예요. 본인이 이제 엄마로부터 어느 정도 탈출을 하게 되었다는 걸, 자기 발목에 이게 족쇄처럼 채워져 있던 그 족쇄가 풀렸다는 걸 본능적으로 깨닫게 나니까 가슴속에서 후련함이 남았던 겁니다. 두 가지 감정을 다 갖는 거예요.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거 가지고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기를 헐뜯거나 그러지 마세요. 모든 인간은 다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자, 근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 이제 가족들이 저희 탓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오빠가 이제 따님한테 자꾸 탓을 한다는 얘기예요. 연락을 받은 죄, 지키지 못한 죄, 참 사람이란 게 그래도 전 모든 걸 참아가며 살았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냐면요. 죄책감과 책임감을 많이 가지시는 사람한테 오히려 비난을 더 많이 하는 게 인간의 심리예요. 죄책감과 책임감을 못 느끼는 사람들이 오히려 남 탓을 많이 하거든요. 이게 딱 그거예요. 근데 같이 사는 오빠가 알코올 의존증이랑 우울증, 공황장애 진단을 받았고 어머니 돌아가신 후 술에 의존을 거의 하다가 제가 좀 잡아주며 살았죠. 저도 사실 힘들지만요. 자, 지금 보면 알겠지만 오빠도 알코올 중독이었고 오빠가 오빠 역할을 잘 못했기 때문에 따님이 거의 뭐 집안의 가정 역할을 했던 거예요. 모든 걸 다 책임지며 살아왔던 거죠. 자, 근데 이런 미신은 잘 안 믿는데 어느 유명한 당집을 갔는데 하는 말이 뭐 귀신 들렸다 뭐 이런 얘기 했어요. 어머니는 원래 무당이 됐어야 했다면서. <laughs> 이거 뻔한 레파토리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알코올 중독은 술귀신하고 관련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다 거짓이에요. 결국은 이게 구타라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받아내기 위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믿지 마시고요. 신내림을 받는다 뭐 이런 얘기. <laughs> 그러니까 제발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짓말에 금방 혹 빠져드는 거예요. <laughs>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책을 좀 읽어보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만일 신내림을 받는다면 신이 들어가고 싶은 몸은 어쩌고저쩌고저쩌고 뭐 귀신 얘기 쭉 했는데 뭐 다 읽을 필요도 없는 얘기고요. 다 헛소리니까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당집에 다녀오고 한 달 두 달 자해도 하고 죽으려고 집에서 엄청 그랬어요. 직장에 있다가 뛰쳐나오고 119에 신고도 했고요. 이게 본인 따님이 그랬다는 얘기인지 오빠가 그랬다는 얘기인지 잘 모르겠네요. 보니까 아마 오빠가 그랬다는 얘기겠죠. 집안을 다 부셔놓고 유리컵이든 모든 걸 다 깨서 그걸로 자해를 하려고도 했고 수면제랑 술도 먹고 정신과 의사는 폐쇄병동으로 갈 것을 권유했고요. 뭐 이렇게 되면 당연한 거죠. 자, 그 수면제랑 술하고 섞이면 어떻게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특히 졸피뎀이란 수면제랑 술이 섞이게 되면 마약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똑같은 얘기가 뭔 뜻이냐면 그만큼 정신을 완전 피폐해지게 만들고 이상 행동을 하게 만든다는 뜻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저도 사실 제가 하루하루 불안하고 두렵고 무서워서 그래야 하나 했어요. 주변에서는 아버지랑 말해 이러지만 아버지는 사실 저 어릴 때부터 어머니로 인해 고생을 많이 하셔서 이제 그러고 싶지 않아 하세요. 이게 뭔 얘기냐면은 저는 모르겠다는 말만 하시는 아버지에게 제가 책임을 져보겠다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냥 방임 상태예요. 난 모르겠다 네가 알아서 해라. 난 모르겠다 네가 알아서 해라. 이 말만 반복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힘들어도 지쳐도 무서워도 하루에 수십 번 죽고 싶어도 참아가며 살았고 점점 나아지더라고요. 자해도 안 하고 술도 멀리하고. 근데 문제는 제가 너무 지친 거죠. 체중도 그 사이 10kg가 빠지고 잠복결핵과 다른 질환에 걸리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알코올 중독 환자가 한 명 있으면 그 집안은 다 파탄납니다. 지금 따님이 알코올 중독 환자를 대처하는 방법을 모르고 대처하다가 지금 자기의 목숨까지 건강까지 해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다. 너무 과도한 책임감과 죄책감을 갖고 자기 희생을 하다 보면은 결국은 그건 자기 학대랑 똑같은 결과가 났습니다. 지금 이거 자기가 자기 학대하시는 거예요. 따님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어요. 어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뭐라 말할 자격 없습니다. 그러니까 따님은 지금 무조건 탈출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일주일 전부터 술 먹은 사람처럼 또 해롱거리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한편으로는 아니겠지, 피곤한 거겠지 이렇게 이랬어요. 이건 뭐냐면 자기가 자기를 기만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 자기가 마음이 편해지고 화가 덜 나니까. 그러지 마세요. 근데 잠도 거의 엄청 일찍 자고 주말에는 토요일부터 시작해서 24시간 넘게 자는 것 같아요. 근데 우울증 증상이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술 먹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정신과적 질환으로 다시 술을 먹고 자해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사실 어머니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 분노 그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다시 시작을 하니 전 너무 지칩니다. 나 한번 쭉 읽어봐야 다 똑같은 얘기일 거예요. 수면제 먹고 하루에 5번 술 먹었다는 얘기고, 약 먹으면서 계속 술 먹고, 병원에도 수면제는 지어주지 말라고 하지만 자신이 잠을 못 자니 이래버리면 당연 거기서는 지어주는 모양이에요. 병원에서는 계속 약을 지어주죠. 왜냐하면 돈 벌어야 되니까. 정신과를 보내기도 불안하고 다시 시작한 자해 행각과 술 의존에 저 너무 힘들어요. 이제 솔직히 이 집에서 나와 혼자 살고 싶습니다. 예, 하십시오. 이젠 용기를 내고 탈출하셔요. 어느 누구도 당신을 비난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불효 아닙니다. 모든 것은 각자 자신들이 알아서 선택한 거예요. 이건 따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책임질 이유도 없어요. 그리고 진짜 효도는 뭔지 아세요? 따님이 독립해서 빨리 독립해서 잘 살아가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그게 진짜 불효가 아니라 진짜 효도예요. 그게. 그러니까 절대로 이 안에서 자기 스스로를 희생하고 학대하려 하지 마세요. 그게 불효입니다. 전 다 한 것 같거든요. 막내로 태어났지만 하기 싫은 거, 무섭다는 거 모든 짐을 제가 지어가며 살아왔습니다. 예, 이젠 하지 마세요. 더 이상. 자기 자신을 학대하지 마시고 오히려 불효를 하지 마시고 빨리 탈출하셔서 행복하게 살아가십시오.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 어머니의 심한 술주정과 폭력, 내연남의 협박, 가정폭력에 벗어나 한 살부터 10대 인생 어머니로 망했지만 20대 인생을 살아보고자 하는데 어머니의 뒤를 이어 오빠가 저를 말려 죽이려고 하는 것 같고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끝 없습니다. 이거는 환자가 스스로 술을 단주하기 전에 끝이 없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악화됩니다. 이미 경험해 보셔서 아실 겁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을 살려주지 않으면 절 말려 죽여버릴 거라고. <laughs> 자, 이거는 부모일까요? 엄마였을까요? 따님이 아셔야 될 게 있어요. 그때 이 말을 한 엄마는 엄마가 아니고 엄마의 가죽을 뒤집어 쓴 악마가 한 얘기예요. 알코올 중독은요, 엄마의 영혼이 사라지고 알코올이란 놈이 들어와서 악마로 변하게 되는 게 알코올 중독의 본질입니다. 다중인격체로 변해요. 인격체가 왔다 갔다 바뀝니다. 엄마가 되었다가 악마가 되었다, 엄마가 되었다, 악마가 되었다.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오빠가 그걸 똑같이 반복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 무당에서 당집에서 <laughs> 그렇게 말했다는데요. 이건 무당이 알려준 얘기가 아니고 원래 알코올 중독이란 병이 이런 거라고 <laughs> 교과서 책에 다 나옵니다. 적어도 이 책 정도는 좀 달달달달 외워버리세요. 아, 외우란 말은 잘못했고 이 책을 한 두 번 정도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게 무당이 한 말이 다 거짓이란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냥 알코올 중독의 약리작용이에요. 알코올의 약리작용이 뭐냐면 대뇌 전두엽에 들어가서 좋은 감정과 좋은 생각은 마비를 시켜버립니다. 나쁜 감정과 나쁜 생각은 활성화를 시켜버려요. 이게 뭐죠? 스트레스잖아. 이 사람한테 어떤 자극이 들어오면요, 행복감을 못 느끼고 무조건 화만 내고 짜증내고 의심하고 원망하고 남을 공격하고 싶어지는 마음만 생기는 그 뇌로 변하는 게 알코올의 약리작용이에요. 이 알코올의 약리작용을 어디서 이용하냐면 전쟁터에서 총을 못 쏘는 선한 사람들한테 먹여버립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한테 술을 먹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착하고 순한 어린아이들이 뇌가 망가지면서 나쁜 감정과 나쁜 생각, 불안, 공포, 우울, 공격하고 싶은 반응, 뭐 이런 나쁜 감정만 폭발적으로 느껴지는 뇌로 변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총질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 IS라고 있잖아요. 거기서도 술과 마약은 무한대로 제공하는 이유가 총을 막 쏘고 다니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알코올 중독에 빠지면 누구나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엄마도 그렇게 변한 거고 오빠도 그렇게 변한 겁니다. 이게 술 귀신이냐고요? 귀신 든 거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사주팔자 이런 건 아무 관계 없어요. 대신에 유전병이란 걸 아셔야 됩니다. 이게 대물림되는 유전병입니다. 그걸 오빠가 모르고 술을 마시다가 엄마의 대물림을 한 거고요. 따님도 혹시 술을 드시고 있다면 절대로 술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자동으로 대물림 됩니다. 5년에서 15년 정도 술 마시면 자동 발병하게 됩니다. 뇌가 자동으로 바뀌게 된다는 뜻이에요.
자, 제발 저 도와주세요. 직장을 다녀오고 집에 들어가는 게 무섭습니다. 당연히 무섭죠. 전화하는 건 더 두렵고 전화를 받지 않고 신호음만 울려도 무서워요. 산에 들어가서 혼자 쥐죽은 듯이 살고 싶을 정도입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전화번호 다 바꾸시고요. 아예 전화를 갖다 버려버리십시오. 전화를 만들지도 마세요. 그리고 완전히 끊고 한동안 오랜 동안 자기 삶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알코올 중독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가스라이팅이 어떤 건지 공부를 하셔서 자기의 영혼을 탄탄하게 만들고, 뭐랄까 좀 뭐랄까 그 뭐를 강하게 만들라 하지, 갑자기 단어 생각 안 나는데, 멘토를 찾으셔서 본인의 영혼을 단단하게 기르시고 자존감을 단단하게 키우셔야 됩니다. 아까 산에 들어간다 했는데 절에 들어가시는 건 저는 아주 권하고 싶습니다. 절에 들어가서 스님들을 통해서 영혼을 강하게 기르십시오. 지금 이 따님은 10대, 20대를 다 거치면서 부모를 통해서 올바른 영혼의 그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육체는 성장했고 본성은 너무나 착하신 분이지만 20년 동안 자라면서 어른스러워지고 어떤 영혼의 단단해짐은 좀 받지 못했을 수 있어요. 왜냐면 그건 부모를 통해서 교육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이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내면은 약할 겁니다. 너무 연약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너무 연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끌려가고 냉정하지 못한 거예요. 먹잇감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스님들을 통해서 공부를 좀 하시라고 합니다. 어머, 저는 저 불교 신자는 아닙니다. 근데 산에 들어간다 하셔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한 10년 정도 그런 멘토를 통해서 내면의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한 10년 걸릴 거예요. 예, 제 유튜브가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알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댓글을 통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하시거나 유튜브 또는 홈페이지 블로그 많이 보십시오. 그래서 공부를 하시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은 국가와 방송에서 알코올 중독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이걸 정신병이다, 의지부족 탓이다, 그러니까 정신병원에 넣어라, 술을 줄이면 된다, 이런 거짓말만 계속 가르칠 뿐입니다. 이런 거짓말 때문에 다 죽게 됩니다. 가정은 다 파탄나게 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술로 풀어라, 이런 거짓말 때문에 다 죽는 거고, 네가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조절할 수 있다라는 그 거짓말 때문에 다 죽게 되는 거예요. 반드시 진실을 배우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